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미모의 골퍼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지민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한지민님께서 고민이 그 거리가 좀 짧다라는 고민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준비했던 내용이 우리가 그립을 좀 먼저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그때 했던 내용이 그립을 바꾸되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립을 바꿨냐면 손목을 잘 쓸 수 있는 그립으로 좀 변화를 시도했었어요. 특히 이 오른손이 약간 손바닥이 보여지도록 약간 돌려잡았더니 이 클럽을 너무 엄지가 직접 받추다 보니까 이 손목이 좀 뻣뻣했단 말이죠. 그래서 약간 우리가 손가락 쪽으로 내려잡고 살짝 감쌌더니 손목이 잘 접히고 이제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좀 해봤어요. 이게 그립이라는 게 참 바뀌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좀 습관적으로. 왜냐면 그립 바꾸면 스윙이 안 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립을 바꾸는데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는 건 있는데 장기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립을 좀 바꾸셔야지 됩니다. 반드시. 자, 그래서 오늘은 그립을 우리가 좀 바꿨어요. 그 다음 단계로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임팩트 지점을 지나는 순간에 접혀있던 손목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풀어지면서 여기서 발생되는 헤드의 스피드를 살려주자. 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올라갈 때 손목을 접어주는 동작, 코킹, 또 접었던 손목을 스윙 중에 빠르게 휘둘러주면서 만들어주는 릴리스, 코킹과 릴리스에 대한 얘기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한번 그립 지난 시간에 우리 변화를 준 것처럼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좋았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만 간단하게 리뷰를 하면 오른손을 잡을 때 조금 더 손가락 위주로, 그것도 아래에 있는 손가락 위주로 먼저 그립을 감싸고 왼손 엄지를 살짝 포개어 덮어주면서 왼손 엄지가 안 보이도록, 마지막으로 오른손 엄지와 검지는 지금처럼 위에서 보실 때 V자 홈이 만들어지는데 이 로고가 이 V자 홈 사이로 좀 들어올 수 있게, 그러면 위에서 내려다 보실 때 양손이 모두 손등이 좀 더 보여지도록 감싸준 모습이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그립을 잡은 궁극적인 이유는 우리가 손목을 잘 쓰자라는 거였잖아요. 그 손목을 접어주는 이런 느낌을 좀 살려보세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래에서 위로 까딱까딱. 자, 지금처럼 우리가 이제 시소를 이렇게 상상하셔도 좋아요. 우리가 손바닥으로 약간 위에서 그립 부분을 좀 눌러주는 거예요. 왼손에 이 새끼손가락 두툼한 부분이, 그리고 오른손으로 살짝 아래에서 위로 당겨주면 손목이 잘 접힐 거란 말이죠. 자, 근데 이게 실제로 스윙은 우리가 정면으로 안 하죠. 옆에서 옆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백스윙 올라갈 때 손목을 살짝 접어주는 이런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손에서는 그립을 너무 꽉 잡을 필요는 없어요. 뭐 클럽이 사실은 그렇게 무겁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 손목을 접어주는 동작을 우리가 코킹이라고 부르죠. 예, 손목을 잘 접어줘요. 손목을 접어줘서 이게 자그마한 이 손목 동작 하나가 힘을 많이 모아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접었다가 내려올 때 때리면 접혀있던 손목이 순간적으로 헤드의 스피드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때 손목을 접었다가 내려올 때 찰싹 때리고 나면 이 위치와 대칭이 되는 모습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게 돼요. 순간. 팔도 돌아가고 손목도 다시 접히게 돼요. 그래서 자그마하게는 오른쪽 왼쪽으로 지금과 같이 코킹과 릴리스라고 부르는, 이거는 코킹과 릴리스는 사실은 내가 많은 힘을 주어서 하는 것은 아니에요. 가볍게 잡으셔도요, 손목을 부드럽게 유지해 주시기만 한다면 클럽이 가지고 있는 헤드의 무게에 의해서 저절로 저절로 돼요. 힘이 오히려 저항을 할 거란 말이죠. 돌아가야 될 때 못 돌아가게. 그러니까 힘을 좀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에서 헤드의 무게를 느끼고요. 흔들어 보세요. 직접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그맣게. 네. 그렇죠. 오른쪽, 왼쪽. 아주 잘하셨어요. 그렇게 지금처럼 이 자그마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손목의 움직임을 좀 살려보셨는데, 이제는 공을 한번 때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먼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연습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좋으냐면, 지금처럼 자그마한 범위 내에서 이제 손목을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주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키워볼게요. 어느 정도까지 하시냐면, 우리가 이제 흔하게 표현하는 모습이 L자 포지션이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클럽과 왼팔이 L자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왼팔이 한 어깨 높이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손목은 거의 90도가 되는 거죠. 이게 꼭 90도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충분히 손목이 자연스럽게 접혀져라 이런 말씀이죠. 그 다음에 내려올 때도 똑같이 공을 치고 나서 오른팔이 이번에는 어깨 높이 정도쯤 왔을 때 클럽이 역시나 90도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L 포지션에서 L 포지션까지 갔다 갔다, 손목은 접어주고 풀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을 한번 쳐볼 텐데, 공을 이렇게 티에다가 뭐 아이언 티샷 하는 정도 높이로 가볍게 올려놓고요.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L to L. 정확한 정도의 포지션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손목의 움직임을 잘 느끼는 거예요. 그죠? 그립을 꽉 잡지 말고 손목이 좀 부드럽게 접히기도 돌아가게 하는 이런 연습을 해보자 이거죠. 한번 오셔서 한번 그 L2L 동작을 한번 연습 몇 번 하시고 공을 한번 쳐주시면 좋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좋았어요. 그렇게 팔과 클럽을 손목이 뻣뻣하면 안 되겠어요. 힘 많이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공을 한번 쳐보실래요? 그치. 편안하게 티에다 올려놓고 쳐보시는 게 좋아요. 그대로. 하나, 둘, 그렇지. 아직 손이 높지 않으니까 낮은 범위 내에서 가볍게 가볍게 팔만 가지고 찰싹 찰싹 때려주시는 느낌이에요. 좋아요. 가볍죠? 하나, 둘. 다시 한번 해볼까요? 괜찮아요. 손목을 잘 접어주고 찰싹 때리고 지나가. L to L. 하나, 둘.
다시 해볼게요.
그래, 괜찮아요. 손에 힘이 조금 들어가면 그게 손목이 빨리 풀려지게 되는 또 그런 문제가 발생되니까 그립을 좀 가볍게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잘했어요. 한 번만 더 찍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하나, 찰싹. 잘했어요. 자, 이렇게 L2L을 해보니까 어때요, 느낌이?
아직은 손에 힘 좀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직은 자연스럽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손목을 접고 돌리고 접고 의식을 하다 보니까 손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느낌인데, 사실은 우리가 그립만 좀 잘 안정되고 헤드의 무게로 얘를 흔들어 주기만 할 때 손목이 자연스럽게 접히고 돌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조금만 이제 연습을 하시면 금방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 연습이 결과적으로 보세요. 손이 자그마한 범위 내에서 잠깐 좀 보시면, 거기서 보셔도 돼요. 거기서 보셔도 되는데, 손이 이 자그마한 범위 내에서 움직여질 때 헤드는 오히려 저 뒤에서 여기까지 자그마한 손목의 움직임만으로도 헤드가 먼 거리를 순간 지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그게 스피드예요. 그렇죠? 이 손목이 부드럽게 잘 접혔다가 풀어주는 이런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훨씬 더 거리를 낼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좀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거리의 고민이니까 이 손이 어떻게 역할을 해야 되는지도 이해하고 이게 거리를 낼 수 있다는 걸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립을 좀 변화줬던 것에서 이어서 우리가 손목의 움직임을 통해서 코킹과 릴리스를 우리가 연습을 해봤어요. 이 자그마한 움직임이 헤드를 훨씬 더 빠르게 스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 이 연습을 충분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연습이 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리에 필요한 요소들, 그 다음 동작을 우리가 또 연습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자, 지금까지 저는 JNGK 김회군이었습니다.
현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